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 좋아요가 이백 개를 찍을 수 있을까요?
잠깐! 이젠 삼만 명 가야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해.
삼, 이, 일. 안녕하세요, 퓨츠앙입니다. 오늘은 쓰리디온 전교실의 새로운 차죠. N비전 칠십사와 테슬라의 속도를 비교해볼 건데 이 두 개만 하면 섭섭하니 부가티 볼리드까지 세 개의 차종의 속도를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예상은 아마 테슬라가 가장 빠르고 그 다음은 N비전 칠십사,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리드 이 순서로 나올 것 같은데요. 테스트는 하늘길에서 진행할 거고요. 측정상 오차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양해 바랍니다. 우선 볼리드부터 해보겠습니다. 부가티 볼리드도 꽤나 빠르군요. 삼백칠십삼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엄청난 속도를 자랑하는 테슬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엄청나네요. 무려 사백 킬로미터입니다. 마지막으로 N비전 칠십사입니다. 아마 삼백칠십삼 킬로미터와 사백 킬로미터 사이 어딘가가 나올 것 같네요. 근데 왜 생각보다 느리지? 네, 여러분 속도가 삼백사 킬로미터밖에 안 되네요. N비전 칠십사가 생각보다 느립니다. 네, 오늘은 쓰리디온 전교실의 최신차 삼 종의 속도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 제 예상과는 달리 N비전 칠십사가 꼴찌를 했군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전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